당신은 지금
어떤 집에 살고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포하우스의 이보아 플래너.
신상용 플래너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진짜 오랜만에 함께 이렇게 집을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자, 그런 만큼 또 유쾌하고 즐겁게 여러분들께 꼼꼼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네.
총 열네 세대가 모두 다 분양이 완료되었고요. 지금 현재는 딱 한 세대, 백오 동 한 세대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백오 동은요, 대지 면적 칠십팔 평에 연면적 구십구 평이고요. 게다가 스크린 골프장이 집 안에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음. 오.
엄청나게.
스크린 골프가 집 안에 들어간다고요?
네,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와. 네.
지금 백오 동은 공사 중이기 때문에 사월 말쯤에 입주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사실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어쩔 수 없이 다른 집을 좀 소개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하신 곳은 백오 호예요. 백오 호고요. 지금 저희가 보여드릴 집은 이백삼 호입니다. 뭐 같은 단지에 같은 집이긴 한데 인테리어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보셔야 할 거는 이 집의 느낌 혹은 뭐 어떤 자재를 썼는지, 자재는 비슷합니다.
음, 음. 네.
어떤 자재를 썼는지 또 뭐 어떤 식의 뭐 이런 집이구나, 요걸 좀 중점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이곳 위치한 곳이요. 지금 뭐 분당하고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 그래서 뭐 분당 생활권이고요. 분당역, 뭐, 아, 분당역 판교역 그리고 서현역이 한 자차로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 가실 수가 있고요.
서현역 판교역.
그리고 뭐 율동공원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오면서 율동공원에서 실제로 이제 거리수를 재봤는데요. 차로 딱 삼 점 이 킬로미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팔 분 정도면 가실 수 있고, 인근에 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위치해 있고요.
어.
또 고등학교는 뭐 분당 학군으로 배정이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자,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보여드릴 건데요. 대형 전원주택 멀티룸 포함해서 방이 총 여섯 개인 이 집 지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우선 지금 진입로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요, 지금 이백삼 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쪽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보실 집 백오 호는요, 이쪽 건너편 안쪽에 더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진입로는 다 비슷해서 보시면요, 어, 일단 차량 두 대 충분히 지나다닐 수 있는 공간이고요. 또 앞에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차장 혹시 손님이 오신다면은 다른 곳에 또 주차를 하셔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주, 어, 외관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외관을 보시면 일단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그리고 와, 정말 뭐 그림에 나오는 집 뭐 그런 집 같아요. 그래, 그림 같은 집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밑에는 현무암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죠? 위에는 라임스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외장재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 그리고 지붕은요, 지금 징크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주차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이 주차장입니다. 지금 벙커형으로 되어 있고요. 느낌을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제가 그동안 벙커형 주차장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딱 오자마자 제가 느낀 점은, 아, 예사롭지 않다. 주차장부터 예사롭지 않다는 느낌이 드는 게요. 일단 벽면이요, 보통의 주차장은 좀 느낌이 달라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합판, 문이 합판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지금, 네, 레일 등으로 조명, 조명이 딱 들어가 있어서 뭔가 느낌이 다른 느낌이 납니다. 그 고급스러운 느낌? 그리고 일단 오버헤드 도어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차량 두 대 충분히 들어갈 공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한 칸 한 칸이 좀 단차가 있어요. 여기 보여주시면 단차가 있기 때문에 내리실 때라던가 아니면 주차하실 때 조금 주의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차장 공간은 충분하고요. 전기시설 그리고 뭐 부동수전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또 아까부터 강조를 했던 게 또 템바보드가 쫙 입구 쪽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와, 여기는 진짜 이게 주차장인가? 뭐 벌써 집인가? 뭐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그런 주차장의 느낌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입구를 설명해 드리면요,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공사가 다 끝나진 않았기 때문에 손으로 열고 들어가야 합니다. 네, 자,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쪽이 이제 주차장에서 저희 집으로 연결되는 통로, 그리고 여기가 전실인데요. 어, 여기도 신발장이 나 있습니다. 지금 키다리 띄움 시공해서 여섯 칸이 다 나 있고요. 어, 그래서 위에도 신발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신발 뭐 적재할 공간들은 너무 넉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지금 포세린 타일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요즘 대세죠. 정말 이 집 안에서 올라가기 전에 바로 세면대 설치되어 있어서요. 뭐 코로나 시대니까 손 먼저 세척을 하고 들어가실 수 있게 다 시공이 되어 있고, 또 여기에 보시면 수납장까지 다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어서 와, 여기는 뭐 다른 거를 좀 뭐 유모차 같은 거는 바로바로 뺄 수 있게 뭐 여기다 놓으셔도 뭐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미스트 처리된 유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어 이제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나와 있고요. 여기는 지하 일 층입니다. 지하 일 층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 옆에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이쪽이 멀티룸 공간인데 여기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쪽 멀티룸으로 들어가기 전에 문이 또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일 층 올라가는 문, 그리고 여기에는 자, 창고인데요.
지금 팬트리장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또 창고로 쓸 수 있어서 뭐 일단 수납 공간은 완전히 넉넉한 것 같습니다. 이쪽은 제가 생각할 때는 차에서 좀 넣었다 뺐다 자주 하시는 물품 같은 거, 캠핑용품이라던가 뭐 아니면 뭐 차에 자주 실으시는 거 여기다 보관하시면 아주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쪽 멀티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아직 보여주지 마세요. 어. 왜 그러냐면 어, 여기 멀티룸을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긴 다릅니다. 네. 아, 이게 멀티룸이야, 뭐 벌써 집이야, 방이야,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다른데요. 일단 한번 보시죠. 자, 자, 여기가 바로 멀티룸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미 이렇게 다 들어와 있어요. 네. 자, 이쪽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요. 아주 아주 넉넉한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 빔 프로젝터로 영화 보실 수 있게 위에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빔 프로젝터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이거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갈 거고요. 이쪽으로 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멀티룸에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여러분. 어, 이게 지금 웬 말인가요? 멀티룸에 식탁이 들어와 있는 집은 저는, 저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십일자형으로 지금 들어와 있고요. 상판도 지금 세라믹으로 다 위아래 벽까지 세라믹으로 상판이 다 들어가 있고, 자, 느낌 딱 보시면 아시겠죠? 위에 지금 조명, 그리고 지금 놓여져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지금 이런 뭐 소품까지 와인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뭐 일단 작은 미니 싱크 하나 들어가 있고, 어, 지금 인덕션 일 구짜리 쿡탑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와인 와인 했잖아요. 자, 엘지 와인 냉장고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냉장고 아니고 수납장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 뭐 손님들하고 같이 위에서 바베큐 파티도 하고 또 저녁 식사도 하고 다른 느낌 내기 위해서, 요즘 뭐 아홉 시면 다 영업 끝나기 때문에 어디 갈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이 차를 온 듯한 느낌, 하, 와인바에 또 온 듯한 느낌. 좀 한 가지 아쉬운 점 하나 있어요. 네, 여기 식탁에 어, 수납장도 좋은데 여기 안쪽으로 좀 다리 넣을 수 있는 공간만 좀 해주셨으면 좋은데 그거를 또 여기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하, 그 아쉬운 점을 얘기하면서 딱 보니까 여기에 이미 다 해주셔가지고 여기서 근데 좀 연결이 됐으면 더 좋았을 건데 어쨌든 뭐 그래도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까지 바로 있어요. 네. 자, 근데 멀티룸에 화장실이면 변기만 있겠지? 아닙니다. 들어오세요. 네. 와, 샤워부스가요 이렇게 크게 나 있어요. 네. 정말 뭐 성인 남성 혼자 이렇게 서 있어도 충분한 공간 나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에 매립형, 이 집은 다 매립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도 넉넉하게, 그리고 비데까지, 네, 대림바스 제품이고요. 어, 비데까지 다 설치되어 있는 아주 넓은 공간에 화장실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곳을 멀티룸이라고 소개해드리기가 조금 민망할 정도로 여기는 그냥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굉장히 좋은 공간이고, 아, 이걸 소개 안 해드렸네요.
엘지 제품 실링팬, 굉장히 지금 깔끔하고 멋스러운 지금 디자인의 실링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조명도 다 매립등으로 되어 있어서요. 어, 이 집은 뭐 그냥 깔끔함에 뭐 정말 끝판왕이라고 할 수가 있는 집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나오셔서요. 자, 자, 이쪽이 이제 일 층으로 연결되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주차하시고 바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어, 이 계단 보시면요, 어, 멀바 원목으로 다 사용하셔가지고 굉장히 튼튼한 지금 계단 다 사용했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또 여기 보시면 적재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또 뭐 나머지 잘 안 쓰시는 용품 같은 거는 밑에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가 일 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음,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일 층 연결되고요. 그래도 집에 왔으니 대문을 통해서 한번 일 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주차장 바로 옆에 대문이 나 있습니다. 어, 대문도 굉장히 느낌이 예쁜 것 같아요. 나무로 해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대문 열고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자, 이쪽 계단을 올라오시면요, 예쁘게 마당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소나무, 그리고 여기 조경들, 나무 식재들이 너무 예쁘게 다 배열되어 있어서요. 더 이상 손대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지만 그래도 취향껏 막 예쁘게 꽃 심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이쪽 따라 들어오시면 멋진 방화문을 통해서 신발장 키높이장으로 여섯 칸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벤치 있어서 앉아서 편안하게 신발 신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어, 밑에와 같이 여기도 밑에 하부장 띄어져 있고 안쪽으로 간접 조명 예쁘게 들어와 있어서요. 은은한 효과 줄 수 있고요. 또 특이한 사항 이쪽으로 따라와 보세요. 이렇게 열었더니 요즘에 핫하죠? 이렇게 신발장이 앞뒤로 더 많이 넣으시라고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화이트와 원목 느낌의 깔끔한 신발장을 거쳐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현관 앞인데요. 들어오자마자 하얀 벽면이 딱 마주하고 있어서 요 조명 밑으로 예쁘고 아주 화려한 그림 액자 딱 걸어 놓으시면 포인트 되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밑으로 해서 쭉 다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 이 공간을 축으로 해서 오른쪽에는 방과 욕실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되겠습니다. 그럼 메인 거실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은은한 간접 조명 등으로 라인을 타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의 아늑함을 또 한층 업그레이드 해주는 것 같습니다.
광파 오븐 기본 옵션, 밑에 밥솥자리, 그리고 이제 냉장고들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는 이걸 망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이렇게 또 고급스럽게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또 이렇게 잘 양쪽으로 이렇게 냉동실 이렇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 수납 공간이 되겠고 위쪽으로도 모두 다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가 지금 이렇게 아일랜드 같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식탁으로 사용하시고 의자만 이렇게 네 개 가지고 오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보조중앙 여기 이제 가스레인지 들어와 있어서 뭐 사골국 같은 거 오래오래 끓이거나 냄새나는 것들 이쪽에서 끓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아, 이게 여기 들어와 있구나. 저는 이거 주방 사용할 때 되게 많이 꺼지거든요. 음식 한 네 개씩 같이 돌리면은 어, 여기 두꺼비집. 두꺼비집 맨날 내려가가지고 맨날 올리는데 여기 주방 바로 옆에 있으니까 되게 좋네요. 그리고 여기 벽면도 이렇게 원목 느낌의 벽면 타일을 사용해 주셔가지고 역시 화이트의 원목으로 깔끔하고 예쁜 느낌 주셨고요. 요 바깥 보조 주방에도 역시 환기창 들어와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수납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거실 주방 보여드렸고, 자, 이제 아까 현관에서 왼쪽 방과 욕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원주택인데 일 층에 방이 있습니다. 여기는 부모님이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것처럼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방 작지 않은 공간으로서 충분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지금 서재로 꾸며져 있어서 그런지 메인 등 들어와 있고 붙박이장 크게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중간 쪽에 또 이렇게 틈을 주셔가지고 자주 사용하는 물품 같은 거 여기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딱 맞은편으로 화장실이 있어요. 일단 전원주택이죠. 환기창 크게 나 있습니다. 욕실에 물때 낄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매립 수전입니다. 이렇게 다 매립이 되어 있어서 너무 깔끔하죠. 매립 수전에 해바라기까지 들어와 있고 대림 세면대, 대림 일체형 비데 변기, 그리고 스프레이건까지 나와 있고 그레이 그레이로 이렇게 또 포인트 넣어주셨고, 이 집이 진짜 좋은 게요. 일 층, 이 층, 삼 층 계단 올라갈 때마다 이렇게 중문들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겨울이나 이럴 때 바깥으로 따뜻한 바람 뺏기지 않으려고 이렇게 계단 공간 다 막아서 중문 시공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 층으로 따라 올라가 볼게요.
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자, 지금 제가 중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어, 사실 이뻐 플래너는 지금 이 중문이 뭐 단열 그리고 방음 때문에 굉장히 좋다고 하셨어요. 저도 그 부분은 굉장히 동의를 하는데요. 저는 솔직하게 리뷰를 좀 해드리면요, 사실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 여기 올 때까지는 괜찮은데 다시 또 한 층 올라가야 되는 사람은 또 여기서 열고 또 열고 내려올 때도 열고, 이게 사실 저는 이게 과연 뭐 굉장히 쓸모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냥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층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 층 입구입니다. 이 층은요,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두 개, 그리고 세탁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층에 올라오셨을 때 정면에 보이는 곳이 작은 방이에요. 근데 어, 여기도 특이하게 이 집은 슬라이드 중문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슬라이드 중문으로 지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실 이렇게 닫아놨을 때는 이 벽의 느낌이라서 어? 뭔가 좀 특이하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이게 미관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당연히 손끼임 방지 시스템 멈추죠. 네, 자, 요거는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이쪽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화이트 톤이에요, 집이. 그래서 여기다가 어, 전시, 뭐 그림 같은 거 전시해 두시면은 이게 마스터룸에서 나올 때 탁 나가실 때마다 굉장히 좋은 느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선 먼저 보이는 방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쪽이 이제 작은 방인데요. 어, 크기는 좀 넉넉합니다. 그래서 뭐 침대라던가 가구, 책상 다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딱 들어오면은 일단 통창이 나 있기 때문에 일단 앞에 전경은 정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조경수도 지금 식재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요. 나중에 나무가 잘 자라면은 와, 아침마다 굉장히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 통창을 선호하시는 분도 계세요. 사실 개방감이나 뭐 이런 전망 때문에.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빛에 예민하거든요, 잘 때. 그래서 이 통창이 과연 어, 어, 과연 뭐 무조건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전망 보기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벽은요, 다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원목마루고요. 자, 그러면은 개별 난방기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방을 나와서요, 바로 앞에 나와 있는 공용 욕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욕실은 일단 문 같은 경우도 어, 앞, 앞에 방과 마찬가지로 좀 그레이톤으로 맞췄어요. 그리고 어, 특이하게 여기 살짝 유리를 좀 내줬어요. 보이시죠? 네. 자, 유리를, 네. 어, 굉장히 그래서 단조로운 느낌을 좀 피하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신 것 같고요. 어, 밑에 층의 공용 욕실과 또 똑같습니다. 거의 구조가 똑같고요. 안에 지금 샤워부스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다 매립형, 아까 말씀드렸죠. 매립형 수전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뭐 비데라든가 세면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일단 욕실은 간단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작은 복도를 지나면 이쪽으로 쭉 들어가시면 마스터룸, 그리고 가기 전에 세탁실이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자, 세탁실이 일단 이 층에 있다는 게 좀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어, 보통 사람들이 이제 드레스룸이라던가 방에서 옷을 갈아입고 바로바로 넣을 수 있게 이 층에 위치해서 편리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세탁실 공간도 굉장히 충분합니다. 이 안에 보시면 일단 기본 제공되는 세탁기와 건조기 삼성 제품으로 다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테라스가 하나 있는데요. 이쪽에 테라스입니다. 그래서 어, 넓진 않은 공간인데 안방 테라스랑 쭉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왔다 갔다 하실 때 뭐 두 군데서 다니시면 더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따 또 보여드릴 건데, 아, 일단 예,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 보시고, 지금 여기 또 작은 개수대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싱크볼 들어가 있어서 애벌 빨래라던가 아니면 물 사용하실 때 여기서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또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뭐 다림판 같은 거 여기다 놓고 다림질 바로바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실인데도 뭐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해서 어, 굉장히 좀 아늑하고 좀 좋은 느낌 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안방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세탁실 바로 옆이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와, 넉넉합니다. 네, 지금 뭐 퀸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공간이 뭐 더 가구를 놓으셔도 될 정도로 많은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저는 이게 딱 눈에 보이더라고요. 크리스탈 조명. 네, 지금 헤드 상부에 지금 조명들이 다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요. 뭔가 지금 여기 옆에 협탁 같은 거 놨을 때라든가 아니면 밤에 은은한 분위기 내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실크 벽지로 포인트 벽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gray and white로 지금 전체적으로 톤이 잡혀 있는 상태고요. 어, 다들 좋아하시죠? 사실 뭐 무난하고 모던한 느낌 내기에는 white and gray가 가장 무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다용도실에서 보여드렸던 지금 이 테라스가 바로 여기입니다. 그래서 자, 제가 한번 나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아까 말씀드렸던 조경수가 다 식재되어 있고요. 지금 전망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래서 탁 트여 있어가지고 안방에서 매일매일 상쾌한 아침 맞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지금 포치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 공간도 뭐 이렇게 약간 티테이블 놓고 어, 부부분들끼리 좋은 시간 갖기에 굉장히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는 또 이쪽에는 또 안쪽에는 또 이렇게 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따뜻한 느낌까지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자, 마스터룸이기 때문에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다 나 있는데요. 자, 이쪽에 문 쪽에 좀 가려지긴 했는데, 자, 보시면 화장실과 드레스룸입니다. 완벽히 분리가 되어 있고 입구가 두 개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드레스룸 양쪽에 지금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유리문으로 다 수납장 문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안쪽에 보시면 특이한 게 이 벽면이 다 편백나무예요. 네. 편백나무 장점 다 아시죠? 어, 습기 제거라던가 이런 뭐 습기를 다 빨아들여 가지고 옷을 보관하기엔 굉장히 최적화된 장소라고 해요. 그래서 편백나무 시공을 일부러 해주신 것 같고, 또 뭔가 다른 분리된 느낌을 내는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 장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까지 돼 있기 때문에 뭐 옷이라던가 가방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에어드레서 자리예요. 들이진 않고 있나 봐요. 네, 자리가 나 있고 콘센트 있으니까 에어드레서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로 들어가기 전에 보면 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편백나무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다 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 이 집은 집이 크니까 확실히 수납 공간 하나만큼은 정말 어, 진짜 완벽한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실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공용 화장실과는 조금 다릅니다. 안방 화장실이기 때문에 조금 더 포인트를 많이 준 것 같아요. 일단 세라믹 상판 같은 경우도 세면대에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아예 부스를 따로 내서 음, 약간 단차도 좀 줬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충분히 샤워하시고, 그리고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안에는 오, 네, 타일도 굉장히 잘 어울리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비밀의 문, 비밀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나만의 공간, 네, 화장실이 있습니다. 스프레이건까지 다 설치되어 있고요. 이 집은 비데가 다 화장실마다 다 있어서 굉장히 좋네요. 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삼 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올라가시다 보면 여기 또 월 패드 보이십니다. 네. 그래서 세대 분리가 완벽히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일 층부터 각 층마다 방이 있고요. 또 뭐 수도시설이라든가 싱크대가 다 있기 때문에 뭐 세대 분리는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자, 삼 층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중문 또 열어야 돼요.
예쁜 도레미파솔 조명을 따라서 삼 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지금 보이시죠, 여기? 빛 들어오는 거. 지금 계단 옆에 면이 다 통유리여가지고요. 이렇게 빛이 잘 들어온답니다. 가시죠. 자, 여기 삼 층은요. 어, 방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멀티룸 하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앞에 보이시는 멀티룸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멀티룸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 여기서 생각을 했는데요. 친구들 불러가지고 여기 밑에 카페트 다 깔고 여기서 막 수다 떨고 과자 먹고 음료수 먹고 주스 먹고 하다가 문 딱 열고 나가면 또 아까 그 일 층에서와 같이 이렇게 바깥으로 또 햇빛 쫙 받을 수 있고 조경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 역시 비싼 소나무가 또 여기 이렇게 덩그러니 턱 올라와 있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큰 픽스창 바로 앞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앉아서 또 책도 읽으실 수 있고 차도 한 잔 먹으면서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닌 거예요. 이쪽을 딱 보시면 또 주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 싱크볼 멋지게 들어와 있고 인덕션도 한 구가 들어와 있고 여기에 컵들 놓고 뭐 이런 것들 다 올려놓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예쁜 금색 손잡이를 열고 봤더니 냉장고까지도 기본 옵션으로 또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삼 층에서도 냉장고와 주방 이용하실 수 있다는 거 너무 좋죠. 나와 보시면 아까 일 층, 이 층과 같이 같은 위치에 이렇게 화장실 나와 있습니다. 조금 다른 점은 조정 욕조라는 거. 저는 만약에 이 집에서 방 하나를 너가 써라 한다면 저는 이 방을 쓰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이거 영상 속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요. 보이시나요? 정말 큰 액자형 픽스 창입니다. 근데 또 이렇게 나무로 테두리까지 되어 있어서 정말 액자 같아요. 근데 가까이서 와보시면요, 여기 지금 신현리에 있는 이 산들이 다 보이고요. 저쪽으로 보시면 아파트들도 다 보이고요. 한눈에 이 광주를 다 볼 수 있는 픽스 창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주 큰 깔끔하고 정말 정갈한 대형 전원주택 한번 만나봤습니다. 이 집은 자연스럽게 감탄사가 좀 나온 집 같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딱 들어오면서도 저도 사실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아, 좀 다르다, 예사롭지 않다, 이런 느낌의 집이었고요.
음.
어, 정말 화면에 담기에는 정말 눈으로 봐야지만 확인할 수 있는 곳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혹은 여기 위에 네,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고 꼭 예약 잡으셔서 꼭 한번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인포하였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였습니다.
<laughs>